여러분! 여러분 거기 있어요? 여기는 저희 풀빌라 도착했는데 아직 체크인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여기 기차, 여기 뭐지? 이 기차 철도에서 <laughs> 놀고 있습니다.
일로 일로 쭉 걸어서 집까지 갈 수 있을까요?
딸꾹질이 자꾸 나요. 음, 할 수는 있겠지만 <laughs> 해, 해보자고요?
가봅시다.
지금 저기 신기한 나무 판자 같은 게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저기 지금 보이시죠? 앞에 여기, 여기. 저희 한번 가보려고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laughs> 한번. 아, 나무 판자가 아니라 새구나. 재밌는데? 빨리 갈게요.
기차가 온다!
어?
저기요, 기차가 오고 있어!
안 오는데요? <laughs> 깨지려고 해요.
돌아오세요, 뒤로.
아니, 이거 살짝 어떡해요?
그 밑에 철판은 끈끈해요.
그럼 이거 밟고 오면 되죠?
네, 그대로 가면 돼요.
아니, 근데 철판에서 소리가 났는데? 얘가 내 무게를 버틸 수가 있냐고! 도와줘! 성공했어요! 여기, 여기가 북한강이에요.
어, 위험해요.
제가 물수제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진짜 물수제비.
네, 물수제비. 오, 안 돼. 오, 세 번. 한 번. 한 번. 아, 뭐야, 왜 그래? 덜덜덜. <laughs> 거의 이만한 돌을 내갖고 지금 던져. 아파! 아파! 아파, 지금. 아파! 아파! 오, 덜덜덜. 어, 왜 저래? 드드드드든. 여기서부터 신발을 벗고 들어간 건 아니겠죠? 여기서 신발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봅시다. 디디디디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와, 여기 봐요. 일단 여기는 화장이나 아니 머리를 말리시는 거. 그리고 여기는 수영장 완전 큰데? 어, 여기 오락기가 있어요. 아, 무서워.
여기가 이 층인데요.
어, 뭐야, 완전 잘 이거. 뭐야, 재밌다. 방방에서 이렇게 뒹굴게 뒹굴게 해주면 돼.
잘 보세요. <laughs>
<laughs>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방방입니다. 방방. 은서고.
물 온도가 어떤가요?
어, 따뜻합니다. 막 덥다. 그렇다고 뜨거운 건 아니에요.
근데 물이 좀 깊어 보이는데?
아, 그러나요? 괜찮아요. 저, 저는 물에 뜨니까요.
오! 발이 땅에 닿아요?
네. 까칠어요. 그냥 하면 이렇게 돼요.
배, 어, 딱 목만 나오네. 배영 한번 보여주시죠.
그냥 해요.
준비, 땅! 시작.
지금 이게 아빠 몰래 라면을 먹고 있어요. 아빠가. 아빠가 그만 먹으라 그랬는데 더 먹었어요. 먹어볼게요. 아빠 몰래.
어떻게 하면 물에 떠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요? 그냥 온몸에 힘을, 아, 이거 이렇게 받친 다음에요. 어때요? 대단하죠?
진짜 되네요. <laughs> 되게 잘한다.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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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예쁘죠, 완전?
네, 빨개졌어요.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와, 분위기가 완전 틀려지는데?
저는 솔직히 파란색이 더 예뻐요. 뭔가 저는 이런 아이스한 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즘. <laughs>
좀 이따 고기 먹을 때 봐요.
냉. 바이바이.
삼겹살입니다.
일단 여기 삼겹살 다 먹고 여긴 갈비 올려놓고 지금 굽고 있는 중이에요.
과일을 구워요?
갈비!
뭐가 더 좋아요?
전 갈비를 더 좋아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이번엔 돼지갈비입니다.
맛있습니다. 솔직히 여행 와서 먹는 고기가 제일 맛있거든요.
여행 와서 먹는, 아, 그냥, 그냥 집에서 먹는 라면 대 여행 와서 먹는 고기. 하나, 둘, 셋.
라면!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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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좀 찍어보시죠.
지금
지금 다 타고 있습니다.
막 타고 있는데, 아!
어, 진짜 먹어도 돼.
<laughs>
눈 깨끗합니다.
맛있죠? 네, 맛있어요.
일로 괴롭히고 있어요.
지금, 지금 자동차 게임을 하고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다 먹고 다녀요.
와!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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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일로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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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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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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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잘 간다, 잘 간다. 와!
아 이러고 잘 걸리겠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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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와! 날 꺾는다! 날 꺾는다! 아! 오!
혼자 막 박아. 아빠 피나잖아, 불쌍해. 어.
이번엔 새로운 게임입니다.
어, 제가 잘 못하겠어요. 야, 야, 너 왜 거기?
<laughs> 시작하자마자.
얘가 얘를 얘를 피해야 되거든요. 얘도 피해야 되고 쟤도 피해야 되는데 얘가 밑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 있으면 제가 못한다고.
잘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찍을게요.
슝!
이게 앞 캐릭터입니다.
슝!
오, 잘하는데.
띠링. 빨리 지나가자.
오.
요. 저거 영화 제목이 뭐죠?
아, 이거는 오늘부터 히어로입니다. 방망이를 뛰며 영화를 보고 있어요. 곧 체크아웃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해먹이래요. 해먹 이게 어 바다 아니 아니 수영장이 보이는 그 해먹. 여기서 만약에 해먹에 누웠다가 빠지면 저, 저 안으로 입수를 하는데 어.
<laughs> 그걸 갈 수 있어요?
<laughs> 허리 빠질 뻔했다고.
<laughs>
<laughs> 아, 내가 미친다. 저 밑으로 내려가서 봐보세요.
지금 이제 수영장에 내려왔는데요. 한번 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이게 웃겨.
저 떨어지면 잡아주세요.
스파이더맨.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잡아야죠.
어.
이제 레일바이크를 타려고 가는 중이에요. 레일바이크 표를 예매했는데 와, 레일바이크 타기엔 날씨가 너무 춥네요. 이것 봐요. 레일바이크 완전 많다. 이 중에 하나 타면 되나봐요. 아, 재밌겠다! 출발 전 안전수칙.
너무 예쁘잖아, 다 바다. 우. 아, 이것 봐. 우와, 진짜 예쁘잖아. 옆에 산도 있으니까 두 배로 예뻐. 우와, 근데 이거 바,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요, 다리? 우와, 진짜 너무 좋다. 어떡해, 이거. 대박이잖아. 우와, 너무 멋있어. 와, 대박. 예헤, 재밌다.
브레이크.
이게 브레이크예요. 근데 이제 끝난 거야?
아니요, 여기서 이제 잠깐 휴식 시간을 갖고 다시 이제 올라가는.
오! 대박이잖아. 하나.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 하나 골인했어요.
아, 이거 제대로 세워주셔야죠.
<laughs>
아, 이건 솔직히 다시 가져갑시다.
자, 지금 네 개를 던질 건데요. 몇 개 넣을 수 있어요?
하나?
하나. 어.
에이! 아까 카메라가 있었거든요. 그 카메라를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마음에 드나요?
네, 마음에 들어요. 저 되게 잘 나왔어요.
이제 우리는 다시 올라가야 돼서 탑승 준비를 합시다.
네.
이번엔 제가 뒤에 탄다고 하셨죠?
저는 뒤에 혼자 혼자. 육식공룡 또 등장했어요. 육식공룡. 이번엔 닭을 잡아먹습니다.
<laughs> 춘천 닭갈비. 지금은 고추장.
이거는 네, 지금 이건 고추장이고 아까 먹었던 거는 간장. 음. 안 들리면 손으로.
대왕 소금빵.
이거 뭐야 진짜.
세 개를 골랐고 소금빵.
음.
지금 소금빵을 사셨는데 소금을 다 걷어내고 있네요.
네, 소금은 맛없어요.
근데 그럼 소금빵을 왜 먹?
빵은 맛있어요. 빵이 맛있어서.
마지막 남은 엑기스. 뿅.
음.
고소미 듬뿍.
여기 루프탑입니다. 뭐가 보입니까?
어, 나무가 보인다, 나무.
보여요?
어, 저기 무슨 배가 있어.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화면으로. 여기로. 여기 한번 봐보세요.
보이세요? 뭐 있는 거? 자, 여기는 베리커, 베이커리 씨어터입니다. 제가 이게 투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하고 갑시다. 음, 반가워. 지나간다, 저기 보트. 보트였습니다.
오, 그거 탄다.
저는 이미 답사를 끝냈기 때문에 나중에 봄이 오면 바로 이 길을 따라서 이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요. 여기, 여기. 스위스에 왔습니다. 전 그렇게. 하하하하하하. 스위스 오두막이에요. 스위스 감성을 담은 특별한 테마공간에서 여유롭게 힐링해보세요. 두 시간 이내 사용하래요. 일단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스위스 국기가 이렇게 있어요. 제 소원은 이루어질 거예요. 집에 도착했고요. 이제 길 되게 짧았던 것 같아요, 여행이.
이제 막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구피, 밀린 구피 밥을 주고 있어요.
구피들이 이제
난리 났어요.
하루 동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밥을 줬습니다.
배고팠을 거예요.
그럼 이제 갔다 온 소감이 어떤가요?
일단, 일단 첫 번째는 진, 당연하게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그리고 물에 앉는 법을 터득해서 좋았어요.
아, 그 물속에서 그 패드에 앉는 법.
아, 네네네.
그 새로운 놀이법이었어요.
그리고 네. 그리고 또 뭐랄까 되게 짧고 오래전에 한 여행같이 느껴진달까?
음.
되게 좋았어요.
다음엔 또 어디로 가볼까요?
또 글로 가요.
아!
<laughs> 남쪽 좋아요.
다음엔 또 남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Let's go.
고고싱.